오늘 집밥은 입맛 돋게 하는 열무김치 만들어 볼게요. 재료와 만들기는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. Let's go! 얼갈이 한 단, 쪽파 크게 한 줌, 누렇게 뜬 떡잎은 제거해 주시고 흙이 묻은 뿌리의 무 부분은 칼로 깨끗이 긁어내 주세요. 뿌리의 무 부분과 줄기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다듬어 주세요. 깨끗한 물에 세 번 정도 씻어서 잎 사이사이에 묻은 흙을 제거해 주세요. 깨끗이 잘 씻어 다듬어진 열무는 물받이를 막은 싱크대나 큰 대야에 펼쳐 절일 준비를 해주세요. 굵은 소금을 이백오십 밀리리터 계량컵 기준 절반을 준비해 반은 다듬어진 열무를 앞뒤로 뒤집어가며 손으로 뿌려주세요. 나머지 반은 생수를 계량컵 가득 넣어 안에 있는 소금을 녹인 후 열무 위에 소금물을 뿌려주세요. 사십 분을 그대로 절여주세요. 사십 분이 지나면 열무를 전체적으로 뒤집어 주시고 다시 한번 사십 분을 절여주세요. 다 절여진 열무는 깨끗한 물로 세 번 씻고 채반에 받쳐 물기를 빼주세요. 잘 절여진 열무는 줄기를 구부렸을 때 보시는 것처럼 잘 휘어져야 해요. 쪽파는 깨끗이 씻어 오, 육 센티미터 크기로 잘라 준비해주세요. 홍고추 열 개, 양파 큰 거 두 개, 배 중간 크기 반 개, 사과 중간 크기 반 개 준비해주세요. 양파 한 개는 채를 썰어 넣어주시고 나머지 양파 한 개와 남은 야채들은 모두 함께 믹서기에 넣어주세요. 계량컵 기준 까나리 액젓 백오십 밀리리터, 생수 오십 밀리리터, 참치액 오십 밀리리터, 오디청 오십 밀리리터, 새우젓 크게 두 스푼, 마늘 크게 세 스푼, 생강 크게 두 스푼, 찬밥 반 컵을 모두 넣고 믹서기에 갈아주세요. 잘 갈려진 재료에 고춧가루 한 컵을 넣고 다시 한번 갈아주세요. 양념이 보이는 것처럼 걸쭉하면 농도가 딱 알맞게 된 거예요. 양념을 절여진 열무 위에 넣고 손맛으로 맛있게 버무려주세요. 그러면 완성! 김치통에 담아 실온에서 일, 이 일 정도 숙성시켜서 드셔도 맛있고 바로 밥과 함께 비벼 열무 비빔밥을 해드셔도 너무 맛난 열무김치랍니다.